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형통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불통이 되고 고난이 오고 그래서 신앙의 시험에 빠지고 오랜 방황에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왜 예수 믿는데 이런 일이 생기냐입니다. 왜 고난이 생기냐입니다. 주님을 믿었는데 왜 광야 40년을 허락하셨는가? 당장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됩니다. 이해 안 되고 납득이 안 되니까 믿으라고 한 것입니다. 그 광야 길이 다 납득이 되고 이해가 되고 할렐루야로 감사로 걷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의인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왜 예수를 믿는데 암에 걸리는지, 왜 예수를 믿는데 사기를 당하는지 잘 모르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당하는 고난에 대해 모르지만 결국을 이루어 주시는 주님을 믿고 인내하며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하려는 인간적인 욕망과 욕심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똑똑하기 때문에 예수 믿는 답답한 길을 포기하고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24절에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나를 부인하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저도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나를 부인하는 것이 말로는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것도 말로 하는 것도 힘든 것입니다. 말로 하는 것도 힘든데 탕자가 자기 삶을 바꾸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 삶을 매일매일 주님 앞에서 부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거기까지 가야지, 거기서부터 올바른 신앙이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나의 똑똑함을 내려놓습니다. 이제 나를 매일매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